내 아버지 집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합니다. 우리 이제 산상수훈, 아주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산상수훈, 산상보훈이라고 그래요. 말씀이 아주 주옥 같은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산상수훈의 말씀은 예수님의 초기 사역 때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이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사역 초기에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전한 곳은 예루살렘 북쪽 저 갈릴리, 갈릴리 지역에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산상수훈을 듣는 사람은 일반 무리, 모든 따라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을 했고, 이 다락방 강화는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요한복음에 나오는 석장의 말씀은 예수님 사역 말기입니다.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 하신 말씀이고, 여기는 많은 일반 대중들을 상대로 해서 말씀한 것이 아니고 제자들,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구원의 약속을 확증하는 그런 말씀이 이 다락방 강화입니다. 그래서 다락방 강화에 나오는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유언이죠, 유언. 마지막 이제 탁 요거 끝나면 십자가 고난이 시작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도 채 남지 않는, 며칠밖에 남지 않는 그런 가운데 마지막으로 제자들 모아놓고 권면하는 그런 말씀들이 다락방 강화입니다. 그래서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 이 이 절 말씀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집이 부족해가지고 집 없는 사람들이 참 어려운 가운데 있고, 또 청년들, 청년들이 소망이 없는 그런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고. 이 서울로 올라가면 집세로 나가는 돈이 거의 월급을 받으면 집세로 다 나간대, 집세로. 어, 그리고 집도 뭐 아주 초라한 그런 그냥 뭐라고 할까나 그 아주 방 하나밖에 없는데, 아니면 같이 있는 이런 데 살아가는 그런 청년들이 많대요. 그래도 서울에서 태어나서 <laughs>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 그래도 이 집세만 안 나가도 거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
집세, 야, 집세 참 많이 나가잖아요. 집이 없어가지고 젊은이들이. 요거 또 옛날처럼 한 집에서 뭐 살아도 충분히 살 텐데 요즘에는 부모하고 자식하고 결혼해가지고 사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다 따로 따로 사는 그런 시대라 집이 부족한. 그래서 정부마다 그냥 집 짓는 그런 사역을 계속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가도 들어갈 곳이 없으면 얼마나 참 안타깝겠어요. 그런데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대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얼마든지 누구든지 들어갈 집이 있다는 거죠. 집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피공로로, 예수님의 피공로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거할 곳이 많다. 풍부한 처소가 약속되고 있습니다. 든든한 약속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버지 집, 하나님의 나라, 천국, 또 낙원, 무궁세계, 새, 새 예루살렘, 또 새하늘과 새 땅, 새하늘과 새 땅을 뭐라고 그래요? 신천지라고 하지요. 요놈은 신천지가 주장해서 그냥 신천지라는 단어를 잘 쓰지 않지만 신천지, 우리 앞에 새하늘과 새 땅이 있어요. 거기에 예수를 믿으면 들어가서 살게 된다 말씀해요. 동양적인 그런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살펴보면 거할 곳이 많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이것은요, 궁궐과 같은 집이에요. 궁궐과 같은 집. 전에 우리는요, 우리 집이 이사 가기 전에는 처음에는요, 한 방에서 살았어요. 전부 다 한 방에서 사는 그런 조그만한 집이었어요. 조금 나아지니까 이사 가가지고 방이 이제 세 개 있는 집으로 갔지만, 그래도요, 제가 이 대학 공부를 할 때 방이 없더라고. 방이 없어. 그래서 이 남의 집에 가서 공부하고 이랬던 적이 생각이 나는데, 하나님 나라는 궁궐과 같아요. 궁궐과 같아요. 우리가 기독교 연합회에서 언젠가 저 경기도를 방문, 방문했는데 구십구 칸 집을 방문하더라고. 구십구 칸. <laughs> 집이 얼마나 많은지, 방이 얼마나 많은지 막 넘쳐나요. 어, 왕궁들, 창덕궁, 뭐 무슨 궁 하잖아요. 또 세계 여러 나라의 궁들 가면 방들이 많아요. 방들이 많아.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거할 곳이 많아요. 우리가 들어가서 거할 곳이 많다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이제 이 거할 곳이 많다는 또 이런 뜻에는 방만 많다는 게 아니야. 거기에 줄이지 않아요. 이 땅에서는 주림이 있어요.
굶주림이 있어요. 북한 사람들 굶주리니까 탈출하잖아요. 아프리카에 굶주려서 빼짝 말라서 아주 어려운 그런 가운데 있는 사람들 보잖아요. 천국에 양식이 없다면, 먹을 것이 없고 굶주린다면 천국이 아니에요. 천국이 아니에요. 천국에는 풍부해요. 예, 풍부해. 주리지 않아요. 굶주려서 죽는 사람이 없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리고 천국에는 추운 곳이 없어요. 우리나라 이제 겨울이 시작되고 몽골은 벌써 눈이 세 번 왔다고 하더라고요. 눈이 세 번. 몽골 추위가, 몽골이 추우면 우리나라 춥고 이렇게 된다는 말이 있는데 아무튼 추위가 없어요. 추위가 없어. 아, 그리고 더위도 없어요. 금년 여름에 얼마나 더워요. 내년에는 더 덥다는 말이 나오더라고. 우리나라 날씨가 변화되어서 저 동남아시아를 따라가, 동남아시아보다도 더 더워 금년 여름에는. 아, 하나님 나라 가면 에어컨도 필요 없을 것 같아. 에, 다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더운 것도 없는, 폭풍, 허리케인, 에, 뭐 눈폭풍 이런 것이 없는, 모든 것이 구비되어 있는 궁궐, 거할 곳이 많도다. 이렇게 좋은 곳이에요. 어? 이렇게 좋은 곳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이런 육신적인 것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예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이 땅에서는 부부간에도 막힐 때가 있어요. 부모 자녀 간에도 막힐 때가 있어요. 성도 간에도 막힐 때가 있어요. 안 통해, 안 돼, <laughs> 뭔가 의견이 달라. 그런데 거기 가면 하나가 돼요. 하나님과도 친교뿐만 아니라 이웃과도 친교가 잘 돼요. 사랑이 넘치는 곳이에요. 거룩한 사랑이, 친밀한 사랑이, 변함없는 사랑이, 영원한 사랑이 풍부한 곳, 충만한 곳, 이런 곳이 천국입니다. 가고 싶지 않아요? 얼마나 좋은 곳이. 그러니까 이런 천국이 확실하니까 순교하는 거죠. 이런 천국이 확실하니까 야, 죽으면서 노래 불러라, 찬양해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그래서 장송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찬송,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면서 장례식이 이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아버지 집에 대해서 말씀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이렇게 좋은 곳이지만 예수 믿지 않으면 못 들어가요. 어떤 사람이 들어갑니까? 믿음을 지킨 사람이 들어간다. 첫 번째, 믿음을 지킨 사람이 들어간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켜야 된다.
두 번째, 이것을 사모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사모하는 거죠. 천국을 사모하는 거죠. 아, 청춘 남녀가 서로서로 사모하는 것처럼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어서 우리도 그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서 예배했지 않습니까? 이곳을 사모하십시오. 사모하는 사람이 들어간다. 영원한 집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난이 있다는 거죠. 이 땅에서 고난 많이 당하면 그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고난 당한 사람들 눈물을 씻어주시고 면류관 씌워주시고 하신다 말씀이요. 지난번에 이 세 가지를 말씀했어요. 믿음을 지킨 사람이 들어간다. 사모하는 사람이 들어간다. 예수와 함께 고난에 동참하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 네 번째, 뭐 비슷한 말씀인데 소망을 가진 사람이 다 들어가는 곳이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한번 찾아줘 보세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에게는 산소망이 있는 산소망, 살아있는 소망, 죽은 소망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 예수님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최고의 소망은 복스러운 소망, 영생의 소망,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약한 몸이 강한 몸으로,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육의 몸이 영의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변화된다. 변화돼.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는 세 가지 특징이 있잖아요. 썩지도 않고 더럽히지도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이다. 여기에서 이것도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보았잖아요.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옵소서. 이 계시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계시의 눈이 열려져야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에, 더럽혀지지 않는 유업이 확실하게 보여져야 우리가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있어요. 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신령한 영적 눈이 열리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소망을 가지십시오. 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성령으로 거듭난 모든 사람이 다 들어갈 수 있다. 거듭나야 돼요. 에, 자연인, 옛사람, 아, 이것까지 못 들어가요. 오늘 말씀에 보았잖아요. 마음에 하나님을 에, 어? 어, 영접하지 않는 사람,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에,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처소가 많아도 죄되는 사람 누구냐? 마음속에 예수님이 없는 사람, 말씀이 없는 사람, 예수 보혈로 핏값으로 구원받았다 이런 증거가 없는 사람, 확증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죄된다. 하나님 나라에서 죄된다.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 들어갈 수 있다. 뭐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우리가 계속 우리가 뽑아내야 될 것, 파괴할 것, 넘어뜨릴 것, 부서뜨릴 것, 아주 그냥 찍어버릴 것, 그런 말씀을 많이 했잖아요. 죄, 이 죄를 뽑아내고 새로워져야 자연인의 본능으로는 갈 수 없다. 이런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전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예수님의 빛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끊어진다. 술 끊는 사람들 보면 다 끊으려고 본인도 노력하지만 어느 날 어느 순간에 팍 끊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참 주의 은혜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이로부터 난 자, 이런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 이것을 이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도 어, 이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말씀으로, 말씀을 통해서 거듭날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해요. 자, 요한일서 오 장 육 절 팔 절 말씀에 보면, 어, 요한일서 어, 자, 오 장 육 절 팔 절, 요한일서 오 장 육 절 팔 절 말씀에 보면, 자, 육 절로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세 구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니라. 성령과 물과 피로 이 셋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게 된다. 성령은 성령을 말하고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죠. 물은 씻는 거잖아요. 세례를 의미하기도 하고 말씀을 의미하기도 해요. 말씀을 통해서. 에, 우리가 세례 받는 사람이 누굽니까? 죄 사함 받았다고 확증하는 사람에게, 고백하는 사람에게 세례를 주잖아요. 그래서 물로 씻는 것, 죄를 씻는 것, 물로 표현하기도 하고 물은 말씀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피, 피는 우리가 가장 확실한 증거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다. 이것을 믿고 거듭난 사람, 성령과 물과 피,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거듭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누가 들어갈 수 있느냐? 거듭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 이로부터 태어난 자만 들어갈 수 있다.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난 자연의 본능으로 사는 사람은 예수를 안 믿으면 들어갈 수 없다. 아무리 선행을 많이 해도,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해도 예수 안 믿으면 그 나라는 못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모든 사람들만 들어가는 곳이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한번 찾아보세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 거짓말하는 자들은 결코 거기에 들어갈 수 없다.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죠. 이십 장 십오 절. 이십 장 십오 절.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은 불못, 지옥에 던져진다 말씀해요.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구약 말씀에도 어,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으리라. 다니엘은 구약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때 마지막 큰 개국 이래로 어떤 큰 환난이 오는데 그때 구원받을 사람이 누구냐?
책에 기록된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에도 말라기 삼 장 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여 하셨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 존중히 여기는 자. 우리 아버지 뭐 높은 사람 이런 사람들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잖아요. 너희 아버지가 이름이 무엇이냐면 강자, 병자, 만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존중히 여기는 사람, 하나님을 아주 높이 생각하고 무게 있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 속한 자도 있고 세상에 속한 자도 있는데 하나님께 확실하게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구별하시고 여호와의 기념책에 하나님께서 기록하신다. 사무엘서 말씀에 보면 나를 멸시하는 사람을 내가 멸시한다고 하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고 말씀했습니다. 하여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책에 들어, 기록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해요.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오른쪽 왼쪽이잖아요. 왼쪽에 있는 사람들 염소. 염소는 작은 자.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 헐벗은 사람들, 옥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돌아보지 않는 사람들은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양. 양이 누구냐? 가난한 사람, 헐벗은 사람, 감옥에 갇힌 사람, 병든 사람, 이런 사람 돌아본 사람은 양이다. 이런 양이 된 사람들에게 창세로부터 예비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다 말씀해요. 그리고 이기는 자, 이기는 자가 돼야 하늘 보좌에 함께 앉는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말씀해 보면 이기는 자가 돼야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앉게 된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요 말씀은 좀 찾아줘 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함께 앉는, 보좌에 함께 예수님도 앉지만 이기는 자 우리도 앉게 된다고 말씀해요. 자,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두 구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천국에 앉는 것처럼 함께 천국에 앉는데요. 그런데 그 나라의 본 자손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쫓겨난다. 바뀌어요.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간다. 지옥에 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비슷한 말씀인데요. 자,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자, 십삼 장 이제 마지막에 왔는데 우리 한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아멘. 여기 이십팔 절에 그러잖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마태복음 요 세 사람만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이십팔 절에 모든 선지자, 뭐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뭐 말라기, 스가랴 이런 모든 선지자도 하나님 나라에 있고 복음을 전하다가 살았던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던 선지자들도 삼 대 족장하고 함께 하나님 나라에 있다. 하지만 너희는 밖에 쫓겨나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리라. 유대인들은 예수님 핍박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 밖에 쫓겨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십구 절 말씀에도 사람들이 동서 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라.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나라 우리나라, 서쪽에 있는 나라들 유럽, 북쪽에 있는 나라 러시아 근처에 있는 나라들, 남쪽에 있는 나라 저 호주 같은 그런 나라들. 그래서 동쪽이든 서쪽이든 남쪽이든 북쪽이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예수를 믿게 됐는데 그 날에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고 또 보좌에 함께 앉아서 함께 왕노릇하는 대열에 들어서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행한 대로 경건하게 살아간 대로 믿음 쫓아서 살아간 대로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우리를 죽었을 때 우리의 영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것을 말씀합니다. 한 사람도 우리 진라교회에서 쫓겨나서 이를 갈며 슬피우는 그런 사람 없게 하시고 모두 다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보좌에 한, 함께 앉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